안녕하세요. 오늘은 뉴욕에서 목회하시는 박 목사님의 마라셀 복용 후기를 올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분은 이규헌 박사님의 세칼슘 중에서 마라셀을 드시고 이십 년 동안 지병이셨던 이 허리를 깨끗하게 나음 받으셨습니다. 오늘 이분이 보내주신 복용 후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전 뉴욕에 살고 있는 오십 대 중반 여성입니다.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이 후기를 쓰게 되었습니다. 지난 십이월에 이규헌 박사님 세미나에서 골다공증 중증으로 진단받고 마라셀을 아침 저녁으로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. 세칼슘은 뼛속에 침투하여 골밀도를 올려주는 효능이 있다고 해서 박사님이 추천하신 대로 육 개월을 일단 복용해 보기로 했습니다. 현대의학으로 골다공증은 치료 불가한 병이므로 고칠 수 있는 다른 선택이 없으니 어디에 한번 해보자 하는 마음이었죠. 처음 두 주간은 관절통도 있고 다리도 아프기도 했는데 두 주가 지나면서부터 입맛도 좋아지고 또 하루에 한 번 하던 배변이 두 번으로 늘어났습니다. 그러면서 뱃살도 없어졌고 또 피곤도 사라지면서 이거 참 신기하다 생각했죠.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기대하지도 않았던 데서 효과를 본 것입니다. 사실 저는 이십 년 가까이 매일 허리통으로 고생하며 살았습니다. 침도 맞고 찜질도 해봤지만 그때뿐이었고 이십 대 중반이 지금까지 날마다 허리 통증이 없었던 적이 없습니다. 그런데 지금 마라셀을 복용한 지 넉 달째 접어드는데 어느 날 보니 허리 통증이 사라진 것입니다. 허리가 하루도 안 아픈 적이 없었던 터라 안 아프니까 이상할 지경으로 통증이 없어졌습니다. 좀 무리한 날도 아주 미미한 통증을 조금 느낄 뿐 또 자고 나면 다시 괜찮고 이제는 매일 통증 없이 사니 너무 감사할 뿐입니다. 그래서 골다공증도 낫겠구나 하는 믿음이 생겼습니다. 이규헌 박사님의 세칼슘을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 올립니다. 참 신기하죠? 정말로 이렇게 신비한 우리 세칼슘을 여러분께서도 한번 큰 믿음으로 드셔보세요. 그리고 이 신비한 체험을 직접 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